자외선 차단 우산을 찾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Keebright 백삼십 그램 초경량 UPF 오십 플러스 카본 양산 슬림이 바로 여러분의 완벽한 선택이 될 거예요. 이 우산은 가볍고 휴대가 간편하여 외출 시 부담 없이 챙기기 좋으며 UPF 오십 플러스 등급으로 강력한 자외선 차단 효과를 자랑합니다. 구십구 점 구 퍼센트 UV 차단 기능 덕분에 피부를 안전하게 보호하면서도 시원한 그늘을 제공하죠. 슬림한 디자인으로 가방이나 주머니에 쏙 들어가 휴대성이 뛰어나며 견고한 카본 소재로 내구성도 뛰어나 오랜 사용이 가능해요. 스타일리시하면서도 실용적인 이 우산으로 여름철 자외선 걱정 없이 건강하게 외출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